27일 오전 9시 32분 기준 3월 K-트롯왕 투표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가수 TOP4를 발표합니다. 리더의 정체는 누구인가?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구독과 댓글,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27일 오전 9시 32분 기준으로 실력있고 열정 넘치는 아티스트들의 흔적을 남기며 3월 K-트로킹 투표가 종료되었습니다. 4명의 최고의 이름은 각각 고유한 업적과 감정을 가지고 상위 4위에 올랐습니다. 이들 아티스트 중 안성훈은 45만 6,330표, 6.4%의 득표율로 4위를 차지했다. 비록 그가 최고의 자리에 서지는 않았지만 이 성과는 그의 노력을 반영하지 못한다. 그는 매 공연마다 많은 노력과 열정을 쏟으며 관객들에게 진솔한 감동을 전했다. 다음으로 3위는 영탁으로 47만 7,840표, 득표율 6.7%를 기록했다. 3,007명의 팬들의 신뢰와 투표를 받은 영탁은 트로트계에서 카리스마와 재능을 입증해왔다. 그는 뛰어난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매 공연마다 관객들에게 항상 영감을 주고 기쁨을 주는 낙관적인 정신이기도 합니다. 한편 2위 장민호는 65만 6,550표, 9.2%의 득표율을 얻었다. 그의 다양성과 카리스마는 수천 명의 청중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비록 최종 우승은 못했지만 장민호는 여전히 끈기와 끊임없는 노력의 상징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표의 승자는 박지현이 78만 7,320표, 득표율 11.1%로 1위를 차지했다. 3,836명의 유권자의 지지로 그는 자신의 힘과 재능을 부인할 수 없음을 입증했습니다. 박지현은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큰 영감의 원천이자 성공과 노력의 상징이 되어 트로트 음악계의 기적을 만들어냈다. 상위 4위 안에 드는 각 개인은 특별한 마크를 가져오며 팬들의 마음속에 독특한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최고위든 최저위든 한 사람 한 사람은 대회의 중요한 부분으로 전체적인 성공에 기여하며 트로트 음악계의 끝없는 영감의 원천이 되고 있다. 우승자에게 축하를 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참여해 기대와 의미가 넘치는 시즌을 만들어낸 모든 아티스트들에게 칭찬과 격려를 보내야 한다.